안녕하세요, 제임스 골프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운 샤프트를 하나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일단 이름은 프록시마라고 하고요. 아마 예전에 후지모토 샤프트를 보신 분들이 있거나 혹은 일본 제품에 달려있는 후지모토 샤프트를 보신 적이 있다면 이 제품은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아마 국내에서는 이제 막 알려지기 시작을 하고 뭐 로드를 통해서 이제 대리점을 통해서 공급이 되기 시작을 하는데, 그 전에 조금 사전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작하는 영상이기도 하고 조금 다른 접근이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일본 샤프트들의 의존도가 상당히 골프는 높기 때문에 기존에 뭐 일본 제품들을 많이들 사용하고 계셨을 텐데, 최근에는 국내 브랜드 샤프트들이 꽤 많이 인지도를 쌓고 있기도 하고 시장에서 좀 좋은 평가를 많이 받고 있기도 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제작이 국내에서 됩니다. 제가 이 후지모토 샤프트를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이 실전에 후지모토 샤프트 자체도 OEM을 통해서 국내에서 생산을 해서 계속 공급을 했었어요. 근데 공식적으로 이게 대외적으로 알려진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 후지모토라는 이름만을 가지고 일본 제품으로 많이들 인식을 하고 계셨을 텐데, 실제로 이 후지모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프록시마를 만드는 이 회사에서 제조해서 공급을 했던 샤프트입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이 프록시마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새롭게 애프터마켓용 샤프트가 출시가 된 거예요. 디자인 보시면 뭐 심플합니다. 블랙 컬러, 매트 컬러 블랙에 앞쪽에 프록시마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 테크놀로지 부분을 따로 표기해 놓은 아주 심플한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요 샤프트를 제가 리뷰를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저희가 후지쿠라의 데이토나 영상을 보시면 이제 flex 강도나 무게를 나눠서 샤프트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데이토나 샤프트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프록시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금은 다른 접근을 하고 있는 샤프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렌드는 사실 그렇잖아요. 지금 hard hitter용 샤프트들, 뭐 투어 지급용 샤프트들이 뭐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태고, 저중량의 아주 높은 강성의 샤프트들이 굉장히 높은 인기를 갖고 있긴 하지만, 제가 누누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실제로 이런 종류의 샤프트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되게 적어요. 그 외에 샤프트들이 갖고 있는 성질들을 이용해서 내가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트렌드를 많이 따라가고 있는 골퍼들한테 지금 이 샤프트가 제작되는 과정, 이 샤프트가 제작돼서 여러분들한테 공급이 됐을 때 어떤 부분들의 효과를 볼 수 있는지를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이 샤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용부터 hard hitter 남성용들까지 쭉 사용할 수 있도록 레인지가 굉장히 넓게 제작이 되기도 하고요.
편차가 상당히 적어요. 그러니까 이 편차가 적다는 건 뭐 오차 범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40g대 여성용 레이디부터 60g대 엑스트라 남성용까지 10cpm의 CPM 편차를 쭉 벌려놓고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 중량이 낮아졌다가 높은 중량으로 가면 갈수록 낮은 킥 포인트, 중간 kick point, high kick point, kick point도 자연스럽게 같이 이동하는 형태로 샤프트가 제작이 돼요. 그래서 점점 점점 스피드가 빨라지는 hard hitter들 같은 경우에는 낮은 탄도에 낮은 스핀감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부드럽고 스윙 템포가 늦어서 템포형 스윙어들 같은 경우에는 중량이 낮은 샤프트의 움직임을 충분히 활용하고 낮은 킥 포인트를 이용해서 탄도감이나 비거리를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범위에 나눠져 있는 샤프트 스펙의 그 스윙 스피드를 대응하는 형태로 샤프트가 제작되는 샤프트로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 SSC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multi-angle system이라고 하는 이 SSC라고 하는 게 각인이 되어 있는데, 이 얘기를 집중적으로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이 샤프트가 제작될 때 이 샤프트 제조사에서는 가장 포커스가 가 있는 건 그 부분이었어요. 이 팁부터 버트까지의 카본을 만들어내는 부분을 굉장히 세분화를 해서 분할 세분을 합니다. 그래서 접합 부위를 굉장히 세분화해서 쭉 올려 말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왜 예전에 제가 30톤, 40톤, 50톤, 뭐 70톤, 80톤 이렇게 샤프트 톤수가 올라가고 카본 시트를 격자로 넣었을 때 그 격자로 겹쳐지는 부분의 bending 부분이 샤프트의 특성을 만들어낸다라고 한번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예전 영상을 보시면 요 얘기가 있는데, 요거랑은 조금 다른 접근의 종류예요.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매트릭스 샤프트 같은 경우는 왜 16각 구조라고 막 해가지고 이 뭐 앞쪽에 구조가 16개로 나눠져 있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다고 하는 부분들을 앞쪽에 내세워서 매트릭스 샤프트를 광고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요 얘기가 여기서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부분의 앞쪽에서 나눠지는 이 앵글 부분에서부터 버트로 올라가는 카본의 분할, 세분화된 부분이 굉장히 세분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토크감을 굉장히 계속 좀 유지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실제로 토크의 움직임 자체를 굉장히 많이 억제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면 분명히 그러면 아까 프로들 쓰는 프로 타입들 뭐 굉장히 하드한 타입들의 샤프트랑 달라질 게 없지 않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그거랑은 좀 개념이 달라지죠. 왜냐하면 앵글은 세분화가 되고 토크가 낮아지고 bending 구간도 강성을 갖고 가긴 하지만 실제로 이 샤프트는 버트부터 팁까지의 액션의 구간은 상당히 넓어져요. 그러니까 샤프트가 움직여야 되는 부분의 액션은 충분히 다 이용을 하되 세분화된 느낌을 좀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시타를 해보면 공이 빵 맞았을 때 샤프트가 받아주는 느낌은 충분히 나요. 오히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샤프트가 좀 많이 먹어 들어오는 느낌을 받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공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골퍼가 욕심을 낸다고 하더라도 샤프트의 움직임이 조금 더 많이 움직이는 느낌을 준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공이 딱 미트가 됐을 때는 보정값이 굉장히 높은 거죠. 왜? 이 앞쪽에 세분화된 부분이 미트 보정률을 상당히 높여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장점을 갖게 되는 거고, 50g대, 60g대 이렇게 출시가 되는 남성용, 40g대로 출시가 되는 여성용 같은 경우에도 40g대 레이디도 세 가지 스펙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185 CPM, 195 CPM, 205 CPM. 이 CPM 범위도 10 CPM씩 올려서 여성분들 중에서도 스피드 편차가 있는 부분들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50g대 같은 경우에도 50g대 레귤러, 그 다음에 50g대 SR 같은 경우에는 이제 middle low kick point를 사용해서 조금 더 swinger 템포에 가까운 형태로 제작이 되고, 50g대 stiff, 50g대 엑스트라, 60g대 stiff, 60g대 엑스트라 이렇게 같은 경우에는 middle kick, high kick으로 나눠져서 킥 포인트를 올려서 스피드가 빨라지는 만큼 탄도감이나 스핀감을 조금 더 유연하게 조절하게 할 수 있게 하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단해요. 이 샤프트가 딱 출시가 됐을 때 저희가 이 제원표를 받아보고 그 다음에 시타를 했을 때에 받아준 느낌 같은 경우에는 미국형 샤프트와 일본 샤프트의 그 중간에 오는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의 장점이 적절하게 혼용이 된 느낌은 있습니다. 대신에 아주 고강직도의 억제형 샤프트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샤프트가 도움이 되지는 않겠지만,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의 레인지에 들어와 있고 적당한 hitting감 혹은 적당한 템포형 스윙어들한테는 양쪽에 부족한 부분을 어느 정도 충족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는 샤프트예요. 그래서 아마 온라인으로 정보를 찾아도 이 프록시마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 대한 정보, 온라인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량이 굉장히 적기도 할 거고, 실제로 이 실제 샤프트를 볼 수 있는 곳도 상당히 적을 겁니다, 현재까지는. 그래서 아마 대리점이 계속 늘어나기는 할 거고 오프라인을 통해서 대부분 이 샤프트를 선택을 하게 될 건데, 어느 정도 데이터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 이 팁 쪽부터 나눠지는 멀티 앵글 구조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렸고, 상대적으로 중량 대비해서 낮은 토크감을 유지하는 샤프트라는 거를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CPM 편차도 10cpm씩 딱딱딱딱 쪼개져서 굉장히 정교하게 제작이 된다는 부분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팁 쪽이 세분화가 되고 낮은 토크감이 있다고 해서 샤프트가 딱딱한 게 아니라 전반적인 움직임을 충분히 갖고 있고 억제력도 갖고 있다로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요 샤프트가 시장에 조금 대중적으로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저희가 요 샤프트들에 대한 데이터가 조금 더 많이 축적이 되면 조금 더 좀 세분화돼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늘어나기는 할 겁니다. 왜냐하면 40g대, 50g대, 60g대가 실제로는 각각 다른 샤프트로 봐도 될 만큼 bending point나 구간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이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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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의 샤프트들에 대한 특징을 조금 세분화해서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가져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라도 궁금증이 있으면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기도 하고, 본사가 또 국내에 있다 보니까 AS나 혹은 이런 피드백들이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후 문제나 사후 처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그렇고, 지금 소비자가 느끼는 불만이나 이런 부분들도 본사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는 어쩌면, 아마추어 골퍼들한테는 어쩌면 조금 완전하게 새로운 접근을 원하거나 혹은 골프를 계속 하시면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어떤 궁금증을 해소하거나 내가 어떤 클럽을 써보고 싶다거나 하는 이런 궁금증들이 생길 텐데 충분히 궁금증을 가질 만한 샤프트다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프록시마 샤프트는 OEM 기술력이 상당히 높은 국내 제작 샤프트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미 일본에서는 여기서 제작된 샤프트가 꽤 오랫동안 공급이 됐었다는 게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이미 기술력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 샤프트의 가장 큰 특징은 앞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팁 쪽이 굉장히 많이 세분화돼서 쭉 끌고 올라가는 멀티 앵글 구조가 이 샤프트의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을 수 있는 보정값, 내가 얻을 수 있는 탄도값, 스핀값 이런 것들을 최대한 내가 원하는 니즈에 가깝게 가져갈 수 있는 샤프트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궁금한 점 있으면 문자 남겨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제임스 골프였습니다.